자, 어제 수익부터 보고 시작합시다.
네.
자, 어제 11월 13일 목요일 41.62달러 해서 환율이 좀 떨어졌더라고. 좀 떨어져가지고 60,300원 정도.
음, 음.
아, 이거 뭐 6만원이 거의 뭐 한 개네, 한 개.
요즘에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네요.
아이, 내년 봄이면 좋아질 거야.
네, 네.
그냥 버티자고. 자기는 오늘 포스팅 뭐 했어?
오늘이요? 오늘은, 오늘 뭐였지?
생각 안 났으면 패스.
<laughs>
자, 오늘의 키워드는 재수학원이다.
네.
자, 수능이 끝났지?
음,
이게 조금 뭐 학생들한테는 안 좋은 소식이긴 한데, 이게 또 합격한 사람이 있으면은 합격하지 못한 사람도 있거든.
눈이 좀 높아서 그럴 수도 있죠.
아, 그치, 그치. 그래서 이제 또 이 시즌 되면 재수학원 등록을 하려고 아주 이게 키워드가 괜찮거든.
음. 아, 수능 끝나자마자.
그럼 바로, 바로 해야지.
아, 하긴 본인이 못 봤다고 생각하는 수험생들이 바로 할 확률이 높겠네요.
음. 그리고 미리미리 써놔야 돼.
맞아요.
그래서 이제 제목들을 좀 간추려 보면, 일단 뭐 재수학원을 뭐 이미 다녀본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처음 가보는 걸 거야.
음, 그쵸.
그래서 이제 재수학원 등록 절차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재수학원을 보면은 이제 막 그 프로그램 같은 거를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.
음, 음.
그래서 그 효과를 본 사람들이 있는지, 그런 거를 좀 이렇게 검색을 해보고, 재수학원을 들어가면은 하루에 공부는 몇 시간 정도 시키는지, 어,
음. 와, 저것도 궁금하구나. 그냥 어차피 자기가 공부하려고 재수학원을 들어가는데도.
음. 아, 공부를 조금밖에 안 시키면 안 갈라고.
아, <laughs> 그런 뜻에서?
그리고 재수학원 중에도 기숙사가 있어. 있는 기숙사가 있는 재수학원이 있어서, 기숙사 이제 뭐 생활이 어떤지, 어,
오, 그러면 지방에서 다니는 분들은 또, 기숙사 있는데 선호할 수도 있겠네요.
그치, 그치. 그리고 이제 재수학원을 알아봤으면은 이제 그 상담을 하러 갈 거 아니야?
네,
그때 이제 좀 체크리스트가 있는지, 뭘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지.
음, 음,
그다음에 이제 재수학원을 다녀서 합격한 사례들, 학생들, 이런 것도 찾아보고, 그다음에 이제 본인의 어떤 지역이잖아, 지역.
음, 음,
뭐 강남, 목동, 아니면은 뭐 평택, 뭐 용인, 뭐 이렇게 자기네 동네 재수학원이 어디가 추천을 하고, 추천을 하는지 많이 좋은지, 이런 것도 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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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거는 충분히 검색해 볼 만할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
네.
그 다음에 약간 이제 기숙사형 재수학원 있고, 이제 통학형이 있어. 그 통학형이랑 기숙사형의 장단점이 어떻게 되는지.
음,
그리고 이제 재수학원이 또 요즘에는 대기업이 많이 해.
음. 아, 그래요?
그죠? 메가 유명하잖아, 메가.
네.
이렇게, 기업마다 어쩌면 브랜드 특성이 있거든. 또 이런 거 비교하는 것도 괜찮고.
아.
그리고 전국적으로 재수학원 중에 이제 뭐 좀 합격률이 높은,
저게 제일 많이 검색할 것 같아. 합격률이 높고, 응.
합격률? 근데 이제 합격률이 아무리 높아도 이 학원이 집에서 멀리 있으면 좀 다니기 힘들긴 하지. 어, 음.
그렇긴 한데, 뭐, 돈만 있다고 하면 근처에,
아, 돈만 많으면은 뭐 학교를 뭐 하러 와?
아, 그런가?
알겠습니다.
그리고 재수학원 이제 비용이랑 비용 뭐 아끼는 방법 이런 거.
음, 네.
그리고 이제 재수학원을 사실 알아보는 게 학생이 알아보는 경우도 있지만 부모님이 알아보는 경우도 많거든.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 이제 자식들을 재수학원에 보낼 때 내가 뭘 알아야 되는지 뭐 이런 거.
아, 음, 음.
그리고
그런가? 재수를 하는 게 본인 눈높이보다 부모님 눈높이에 안 맞아서 재수를 하는 경우가 더 많을까요?
음, 더 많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.
아, 그래?
아니, 그러니까 내 학부모 입장에서 눈높이가 안 맞아서라기보다는 어쨌든 아이가 나 재수학원 다닐래 그러면은 어 알았어 그러고 엄마가 알아볼 수도 있는 거니까.
음, 그쵸.
그렇다.
네.
어, 아직도 기억 안 났어? 오늘 포스팅 뭐 했는지?
났어요.
어, 뭔데 뭐 했어?
<laughs> 오늘 파스타 맛집.
아, 파스타.
네,
하긴 또 요즘에 이게 연말 되고 하면은 괜찮겠다.
네, 네.
어,
그리고 사람들, 서방님 말씀대로 연말이어서 뭐 회식도 회식이지만 뭐 부부끼리 분위기
음, 음, 어, 어, 어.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, 지금?
아니에요. 그냥 그렇다고.
아, 알겠어.
친구들 모임도 그렇고. 네, 네.
오늘 영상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